국립회문산 자연휴양림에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절기라서 입장료는 없고요. 조그만 소형 주차장만 있어서 승용차만 주차가 되고 버스는 주차가 안 된답니다. 아, 추워. 조금 올라오니까 이제 산행 들머리 들어갑니다. 산행 들머리. 여기가 큰 문턱 바위, 어, 육백 미터만 올라가면 삼연봉이 있습니다. 눈이 내리는 가운데 계속 진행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으쌰! 삼연봉 정상이네요.
네, 서볼까?
예, 서보세요. 이런 눈길을 계속 치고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눈길입니다. 눈길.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깊어. 계속 올라가세요. 아이고 참 눈 많다 진짜.
이샤. 아이젠을 안 차도 올라가긴 올라가시는데 이게 그래도 너무너무 불편해요. 한 영하 십 도 넘겠죠 여기?
그래.
체감 온도는 돼요. 아, 이, 이게 말이에요? 어, 나 한 십 도 될 것 같은데.
아, 차다가 차니까 힘드네.
소나무 갈림길 삼연봉에서 와가지고 회문산 정상 칠백 미터 남았네. 아, 여기 가면 아까 우리 출발한 지점이네. 저는 회문산 정상 갔다 갈 거예요. 눈이 갈수록 태산이네요 그냥. 에이씨. 으쌰, 아야. 싸. 네. 이거 무릎, 무릎까지 참 들어봐. 어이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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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까지 차. 와, <laughs> 이거 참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장군봉 갈림길 회문산 정상 사백 미터 남았다.
회문산 정상 다 왔다. 아이고, 반갑다. 이걸 큰 지붕이라 그러네. 큰 지붕.
이거 조심해야 돼.
예. 임병찬 의병장묘. 저기 있구나. 임병찬 의병장묘. 천근월근.
아유, 그거 찍지 말고, 야, 이거, 이거 없어. 이거 찍어.
이거 내용 좀 보려고요. 내용. 아, 저기에 내용이 써 있는데, 이거 글이요. 음. 이게 눈 사막이에요. 눈 사막. 이야. 회문산 정상이 큰 지붕. 여기가 작은 지붕이라네. 작은 지붕. 저기 정상. 회문산 정상. 요게 여근목이라네. 여근목. 왜 여근목인지 어휴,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이게 설명이 써 있네. 응? 으쌰, 이거 이거. 무학산은 어머니 산, 회문산은 아버지 산. 음기가 곳곳에 서려 있어서 천근 월굴 바위와 더불어 이곳 여근목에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란 전후 빨치산 토벌을 위해 온 산이 불바다가 되었어도 인근의 반송과 같이 살아남은 영험한 나무이다. 음, 여근목. 오늘 시종일관 눈길을 걸었습니다. 내 등산화가 고생을 많이 하네. 예? 등산화 욕봤다. 아휴.
어, 고드름 작품 기가 막힌다. 어, 자, 멋있다. 노령문, 노령문. 진주 소진정식당입니다. 진주 소진정식당. 이게.